자, 그 다음 아직도 내 집 마련하면 안 돼. 뭐 갈아타기 할 필요 없어. 아니면 그냥 집을 팔아버리고 청약으로 승부를 보자 이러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 전세를 버티셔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전세로 가시면 안 되실 겁니다. 우리 무슨 차 피하려다 무슨 차에 치일 수 있는데 전세로 가셔서 마음 편하게 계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지금 벌어지는 여러 가지 지표나 시장 상황들이 제가 말했죠. 올해는 전세 대란이 아니에요. 올해는 이 전세 대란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초입이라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이 그릇에서 이제 김이 나고 내후년에 끓을 건데 전세로 버티는 게 최근 몇 년간 괜찮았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전세가 오르게 되면, 자, 내 집 마련하실 분들 타이밍을 정말 이게 오르기 직전에 사기 원하신다는 분들 계신데 그 좋은 거 아니거든요, 사실. 네? 내가 사자마자 올랐다라고 자랑하는 거 그 자랑거리도 아니에요. 왜냐면 아차 하면 찰나를 놓쳤으면 나는 올라버린 상태로 나는 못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고 나서 한 1년 반, 2년 있다 오르더라. 이게 제일 그 좋은 매수 타이밍인데 원래 나는 사자마자 오르는 그 타이밍, 자꾸 주식하는 그 습관 때문에 부동산에 마치 주식의 매수 타이밍, 매매 타이밍으로 자꾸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드리는 말인데 사자마자 오르기를, 그러니까 딱 오르기 초입에 사고 싶다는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이 전세가 동태를 면밀히 살피십시오. 네? 전세가 동태를. 전세 가면 매매 갑니다. 시차 텀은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사인은 매매가보단 전세가에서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의 주시하실 필요가 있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얘기는 작년 2019년도 겨울에 2020년 전망 해드릴 때부터 얘기했습니다. 올해가 되면 전세가 심상치 않아질 거다. 지금 딱 나오고 신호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말이 맞는지 틀린지는 금방 드러날 거니까 여러분 지켜보시면 됩니다. 제 말이 틀리든 맞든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이거는 자, 이거 중요한 개념이에요. 잘 보세요. 여러분께 문제 좀 드릴게요. 예를 들면 5억 원짜리 주택이 10억이 됐다고 칩시다. 뭐 아파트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1번, 이 현상에 대한 해석입니다. 해석. 매매가 5억이 10억이 된 거다. 이거는 1번. 2번, 5억일 때 전세가 3억이었거든요. 그럼 빼보면은 매매가와 전세가의 격차가 2억이었고 10억이 됐는데 전세가 5억인 거예요. 그러면 매매가와 전세가의 격차는 5억이 된 겁니다. 즉 1번은 뭐예요? 매매가가 5억이 10억 된 거다는 매매가격 상승 1번. 2번은 투자 금액인데 2억 원으로 살 수 있었던 집이 5억 원으로 살 수 있게 된 거다는 2번이에요. 1번입니까? 2번입니까? 2번이 좀 더 맞네요.
제가 볼 때는 정답은 없지만요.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2번이 저는 제가 느낀, 현장에서 느낀 거는 2번이 정답 같아요. 매매가 흐름만 봐서는 안 돼요. 전세가랑 함께 봐주셔야 되는데, 무슨 소리냐면 우리 예전에 뭐 강남의 재건축 그래요. 뭐 옛날 얘기 해봅시다. 뭐 전세 끼고 2억, 2억 5천으로 뭐 조그만 것들이지만 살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뭐 2억 얼마로는 살 게 없대요. 4억은 있어야지 조그만 거 하나 살 수 있대요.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4억으로는 안 된대요. 7억은 갖고 와야지 가장 작은 거 하나 살 수 있대요. 또 시간 또 지나니까 7억을 만드니까 7억은 안 된대요. 이제는 이제 10억이래요. 전세 끼고 가장 작은 거 하나 살라 그러면은 10억은 있어야 된대요. 또 10억을 만들었더니만 이제 10억 가지고 안 된대요. 제일 작은 게 전세 끼고 12억, 13억은 있어야 된대요. 이게 뭐죠 지금? 네? 이거 뭡니까? 그러니까 매매가가 우리가 논할 때 매매가가 제일 중요한 금액으로 보여지는데 정말 매매가가 동력일까? 매매가가 원인일까? 아니. 어떠한 매매가가 결과물이고 어떠한 다른 동력이 있는 게 아닐까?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최소 문턱이에요. 최소 문턱이 자꾸 올라가요. 저게 내려가는 거 봤습니까 혹시? 제가 말했죠. 그래서 예전에는 2억 얼마 가지고서 내가 반포에 17평을 살까 말까 고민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 고민 안 하게 되나 제가 말씀드렸죠. 그 고민 사라지는 고민이에요. 나중에 그런 고민은 사라져요. 다른 고민이 생기죠. 2억 얼마로 저기 뭐 강북에 저기 어디다 아파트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고민하는 거는 즐거운 건 아니지만 고민하는 당사자는 힘드니까 고민하는 것 자체가. 근데 고민하는 시점이 행복한 줄 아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그 고민은 안 해도 되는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 문턱 상승의 법칙이라고, 투자 금액은 원인이고 매매 가격이 결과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낡은 아파트들 중에서 재건축 아파트 있잖아요. 매매가와 이 전세금의 격차가 크지 않습니까? 뭐 갭이라고도 하는데 전세가 싸니까요. 네, 매매가는 높고 이 격차가 큰데, 만약에 이 전세 흐름이 안 좋아져서 전세 대란이 터져서 재건축 이 낡은 아파트조차도 전세 금액이 많이 오르게 돼버리면 매매가와 전세가의 격차가 좁혀들면서 좁혀지게 되면 바로 투자 수요 유입됩니다. 재건축조차도 전세가 동태를 같이 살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데 웃긴 건 우리가 이 전세 대란이 터졌을 때, 그리고 전세 대란이 터지는 과정에서 내부적인 요인 중에 가뜩이나 전세 흐름이 안 좋은데 수급이 꼬여서 전세값이 오르고 있는 과정에서 만약에 그 지역에서 이주가 시작돼서 이주까지 더해진다. 그러니까 시장의 전세가 상승의 큰 흐름이 밑바탕되는 상황에서 어떤 특정 지역들이 이주까지 접목되는 곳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 이주 수요가 나오는 지역들 중에서 또 뭐가 더해지냐면은 거기가 만약에 학군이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 이게 지금 세 가지가 다 모인다면은 오래된 재건축 아파트 전세까지 많이 오르게 됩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인지? 왜냐면 학군이 좋은 지역들에서 이주가 나오면은 어떻게든 그 지역에서 버티려고 한단 말입니다. 교육이 안 끝난 집들은요. 기를 쓰고. 근데 수천 가구, 많으면은 정말 막 8천 가구, 9천 가구 이주가 나오는데, 예를 들면 뭐 서울에서 학군 지역, 좋은 지역도 어디 뭐가 있죠? 예를 들면 서울에서 뭐 강남이라든지 뭐 서초 반포, 뭐 강남 대치, 그 다음에 뭐 저쪽 뭐 목동, 뭐 중계동 뭐 나중에 리모델링 한다고, 목동은 뭐 재건축 한다고, 경기도 만약에 뭐 저기 분당에 리모델링 한다고, 그렇게 뭐 수천 가구가 이사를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 말했던 목동, 강남, 뭐 중계동, 분당에 수천 가구가 들어갈 공실이 있습니까? 빈집이 있습니까? 없어요. 빈집이 어디 있어요? 낡은 집이 있을지언정 빈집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어차피 그 몇천 가구가 거기서 못 버티게 된다는 거예요. 분당에서 리모델링해서 수천 가구 나오면은 전부 다 분당에서 다시 집을 구할 수 없다는 소리입니다. 제 말은요. 강남 똑같아요. 그러면 그것도 빠르게 움직이시는 사람들이 전세를 구해서 버티실 것이고, 금액도 거의 달란대로 줘야 되는 상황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전세가 동태를 잘 살피십시오. 중요 이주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죠. 그리고 패턴은 그래서 이렇다는 겁니다. 전세 가격 뛰고 투자 금액 줄어들면 다시 투자 수요 유입되면서 매매 가격 올라가고 계속 반복돼요. 그래서 제가 단기 조정이 아니라 정말 대세 하락에서 어떻게 막 극으로 치닫는 이런 하락이 아니고서는 강남 재건축들이 빠지면은 일정 부분에서 매수세가 달라붙으면서 다시 또 반등 나오는 건 뭐냐면은 이 주요 지역 재건축들은 금액이 떨어지면 사겠다는 이 대기 수요자들이 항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매물도 많이 못 나오고요. 세금 때문에. 다음, 여기 지금 말씀드린 이 최소 문턱이 올라간다. 최소 문턱은 뭐죠? 그 지역에서 가장 작은 거 하나 사는데 들어가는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문턱이, 최소 문턱이 자꾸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이 최소 문턱이 올라간다는 말의 뜻은 다른 말로 뭐다? 화폐가치 하락이지 뭐. 같은 돈을 가지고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3억을 가지고서 할 수 있는 일이 100가지라면은 10년 후에도 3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100가지일까요? 아니요. 뭐 50가지, 30가지, 심한 경우는 10가지밖에 못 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부동산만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같은 돈을 가지고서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지 늘어나진 않지 않습니까? 그게 늘어난다면 누가 일을 하고 누가 돈을 벌고 누가 돈을 저축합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급매물을 잡겠다고 하시면서 맨날 인터넷 서핑만 하시는데 인터넷 검색으로 급매물 못 삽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은요. 그리고 지금 급매물이 5월달, 지금 5월 중순 들어오면서 5월 초랑 5월 중순도 지금 분위기가 달라요. 급매물이 확 줄었고, 급매물은 5월 초에 아무튼 잡았어야 돼요. 가장 안 좋았을 때. 급매물 너무 없어요. 그리고 그나마 급매물이 이제 어차피 올해 중에 급매물이 나올 타이밍은 딱 세 차례 딱 말씀드렸죠. 세금 때문인데요. 5월 말까지가 1차, 그리고 6월 말까지가 2차. 마지막 뭐예요? 연말, 12월 말, 연말, 마지막 3차. 딱 세 번 나와요, 급매물. 없어요. 그리고 5월 말까지도 보유세가 이번에 국회 통과가 안 됐기 때문에 한시름 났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또 한 달 시간 더 벌었어. 더 벌었어, 한 달 시간. 왜냐면 지금 이 5월 달 들어와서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6월 말까지만 등기 넘겨도 되겠다. 그냥 내가 보유세 내버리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또 한 달 또 delay 됐습니다. 그러면 6월 말까지. 그럼 뭐예요? 제가 아까 두세 달 말씀드린 게 7월, 8월만 돼도 또 아쉬워할 겁니다. 아, 그때 그냥 그거 살 걸. 사라고 부추기는 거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 사라고 부추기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무튼 세 차례고 지금 1차는 거의 끝나가죠. 1차 끝나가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차례 중에서는 5월 말까지 등기치겠다는 물건들이 그나마 제일 급매고 제일 뭐라 그럴까 그나마 물건이 많이 나오는 거 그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죠. 이제 5월 말까지 뭐 보름도 안 남았죠. 이제 12일 남았네. 12일. 그리고 지금 다니시면서 좀 조사해 보시면은 부동산 가셔서 부동산을 가실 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중개업소를 고르실 때 여러분, 중개업소를 고르실 때 매수용 부동산이 있고 매도용 중개업소가 있어요. 둘은 달라요. 그 물건을 내가 살 때 손잡을 부동산, 또 물건을 내가 팔 때 손잡을 부동산 다 다른 겁니다. 그리고 내가 임대 맞출 때 나랑 손잡을 부동산, 매매할 때 손잡을 부동산 다 다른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 쪼고파이 이 정이 있기 때문에 한 군데에다가 임대도 맞추라 그러고 사준 부동산이다 팔라고도 하고 거기다 그냥 다 끝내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다 다른 건데 일단은 이 얘기 길어지니까 생략하겠습니다만은 매수용 부동산을 컨택하고 나시면 그 부동산 한 두 군데면 좋겠는데 매수의 기준을 좀 명확히 잡으세요. 네? 이 단지가 있으면은 동, 그 다음에 층, 뭐 층은 뭐 몇 층 이상, 뭐 로얄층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그리고 가격, 구간, 이렇게 좀 면밀하게 기준을 잡아주시면 여기다가 이제 수수료도 뭐 법정 복비 내에서 뭐 미리 조율을 본다면은 부동산이 중개업자분이 이렇게만 뭐 여기서 수수료까지 얘기가 나오면은 수수료도 뭐 0. 몇 프로 주겠다 다 정해놓으시면 중개업자분이 딱히 그분에게 할 말이 더 이상 없어요. 왜냐면 이분이 고객분이 중개업자분에게 모든 걸 다 얘기해 줬기 때문에 중개업자분은 더 이상 물을 것도 없고 그냥 그 기준에 따라서 이분 쿨하네, 확실하네, 난 그 조건에 맞는 물건만 찾아주면 되겠네. 그리고 이 급매물은 여러분 인터넷에 올리는 초짜 부동산이 있을까 싶은데 거의 없고요. 그 전화 몇 통화로 팔리는 것이고 그냥 실거래가로 만나는 거거든요, 결과를. 그러니까 현장을 잘 조사하셔야 되는 것이고, 현장을 조사하신 후에 기준이 딱 섰다면은 아, 나는 이 부동산하고 손잡고 한번 가고 싶다라면은 그 부동산한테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작년 초에 매수할 때, 그러니까 19년도 초인데요.
시장 상황이 되게 안 좋아서 어떤 부동산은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사장님 지금 집 사시면 크게 후회하십니다. 제가 사장님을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공감해요. 그 부동산은 저를 되게 어리게 보셨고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큰일 나신다고 잘못하다가. 근데 그거는 정말로 저를 걱정해 주셔서 하는 말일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떨어진다는 확신이 있으셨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보인다면은 그분은 저한테 큰 신뢰를 살 수 있는 분이죠. 제가 어디 안 가고 그분하고만 거래하겠죠. 근데 저는 <laughs> 그분 말대로 움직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다른 분과 손잡고 매수했는데 제가 임대를 놓을 때는 그분에게도 물건을 드렸거든요. 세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laughs> 고집 있으시네요. 고집 있으시네요. 저는 고집이 아니라 그냥 내가 정해진 기준대로 밀고 나간 것 뿐입니다. 내가 정해진 기준대로 밀고 나간 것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했던 그 기준이 물건이 많이 나올 수가 없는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그냥 그 기준에 들어왔으면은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것도 첫날 가서 매도인이 안 나와서 허탕치고 집에 돌아왔다가 둘째 날 또 가서 죽치고 있다 계약한 겁니다. 나오라고, 계속 나오라고. 그랬어요. 아무튼 작년에 그랬어요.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시든 스스로 괜찮은 부동산을 추렸다고 칩시다. 만약에 부동산, 아파트를 A, B, C 이렇게 세 군데 단지를 추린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가지를. 첫 번째는 급매물이라는 얘기인데, 지금 어떤 특정 단지에 물론 내가 보이는 게 하나밖에 없다면 그 하나 중에 고르시겠습니다만은, 상담하신 분들에게 항상 하는 말인데요. 제가 이렇게 단지를 몇 가지 드리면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여기서 어떤 걸 사야 됩니까? 또 추리고 싶은 거야. 근데 지금 급매물이 기다린다고 막 나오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A든 B든 C든 급매물이 나오는 거를 우선시로 접근하셔요. 이게 제 답변이에요. 어떤 단지 하나에 꽂혀서 그 단지, 만약에 C라는 단지에서 급매를 기다렸는데 A에서 나왔는데 이거를 못 잡고 C만 기다려 C가 급매가 안 나와. 이런 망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전략을 가지면 안 돼요. 그래서 어디서 급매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이 세 개 단지를 다 그물을 치시고 매일 도시면서 알아보셔라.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고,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A, B, C를 내가 추렸는데 이 부동산을 내가 이제 답사를 할 거란 말이에요. 좀 진지하게 알아볼 건데, 제가 뭐라고 적었죠 여기다? 하루에 돌아보세요. 하루에. 오늘은 A 가고 바쁘니까 내일은 B를 가요. 내일 B를 갔는데 어제 봤던 A가 잘 기억이 안 나. 막 잘 모르겠어. 이게 여러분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감각이 죽어요.
네? 우리 정말로 낮잠만 자도 방금 몇 시간 전에 했던 그 육감과 오감이 죽어요. 지금 이 세포를 다시 끌어올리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급적 하루를 딱 비워버리고 토요일, 좋잖아, 토요일 같은 날. 오전부터 그냥 유랑하는 거예요. 그냥 빨리빨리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 어디 하면 이게 하루에 돌면은 탁탁탁 비교가 되고 딱 정리가 돼요. 이거를 자꾸 날을 바꿔. 하루를 가면 안 돼. 예? 하루도 헷갈리는데 만약에 한 주가 지났어. 토요일마다 임장한다고 안 돼요. 그래서 하루에 다 이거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하루 지나면 헷갈려요. 가급적 하루에 다 돌아봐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자, 서열에 대한 얘기인데요. 서열. 제가 이거는 뭐예요? 지금 이 서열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 기초적인 서열은 다 문제 풀 수 있지만은 서열이 진짜 이게 막 얽히고 설키면은 복잡한데, 경기도나 인천의 신축을 볼 것이냐. 신축에는 재개발이나 재건축도 포함된 겁니다. 요새 인천 쪽 구도심의 재개발 재건축도 되게 핫하죠. 그리고 아니면 서울의 이 중심부인데 구축을 볼 것이냐. 뭐 한 20년 차 된 것들이겠죠. 이거를 연식이나 이것만으로 볼 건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단기적으로는, 네, 이 단기적으로는 인천과 경기도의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들이 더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단기적인 걸 따라가다가 만약에 서울이 아닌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서울과 같은 큰 규제가 들어온다라면 생각보다 타격이 엄청나게 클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서울이니까 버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많은 대책을 쏟아붓고도 서울 아파트 시세가 이렇게까지 많이 못 빠지는 이유가 뭔 것 같습니까? 이게 보통의 힘이 아닌 거예요. 지금 서울 아파트들이요. 지금 어마무시한 힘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이거예요. 만약에 내가 인천에 재개발하는 구역이 있어요. 그걸 살까? 지금 서울에 또 괜찮은 자리인데 연식은 한 20년 된 아파트를 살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서울의 아파트, 그래 서울이 낫지 그래도. 그래서 서울 아파트를 샀는데 내년도 이맘때쯤 딱 1년 후에 뭐야 경기도 아파트 재개발이, 아니 경기도 재개발하고 인천 재개발이 더 많이 올랐잖아. 이거 분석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얘기하실 분들은 그냥 방송 끄세요. 보지 마. 상담도 받지 말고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정말이에요. 도움이 안 돼요. 서로가 감정만 상해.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거에 집착하실 분들은 대화가 안 통해요. 무슨 소리냐면 단기적으로는 서열이 낮지만 이렇게 특수한 신축이라든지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특수한 동력으로 인해서 서열을 무시하고 더 빠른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단기적인 과정에 대응을 하시다 보면은 부동산을 마치 주식하는 것처럼 움직이시면서 한 방에 가버리십니다. 한 방에. 딱 정말 두 방, 두 방도 아니야. 한 방에 가버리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다 서열대로 형성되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발 초보자분들이 이 단기 과정에 너무나도 예민하게 반응하시고 그 단기 과정의 결과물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초짜분들은 단기 과정에 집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자꾸 저한테 오셔서 어떤 아파트를 만약에 산다고 칩시다 하면서 그럼 이게 2년 있다가 얼마가 갈까요? 4년 있다가 얼마가 갈까요? 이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거 알 수 있는 분이 어디 계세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묻는다는 것 자체가 뭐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제 부동산을 사더라도 제가 주택임대사업자를 왜 내서 10년 이상 보유할 부동산이 이렇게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저도 2년 있다 얼마 갈지 4년 있다 얼마 갈지 모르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산 부동산들을 시세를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어떤 분께서 물었는데 내가 갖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걸 물었어. 그때 시세 확인해요. 저도 안 봐요, 시세를. 왜냐면 저는 임대사업자고 10년간 안 팔 거기 때문에 지금 그게 많이 올라준들 제가 뭐가 좋겠습니까? 나 안 팔고 못 파는데. 나 임대사업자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물을 가치도 없는 걸 물으시는 겁니다. 네. 죄송한 표현이 그 우문이십니다, 이거. 그래서 계속 초짜분들은 단기 과정, 단기 과정. 내가 사자마자 올라야 되는데. 근데 최근에 상담하신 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지금 고가주택을 보시는 분들은 사고 나서 2, 3억 정도 떨어지는 거에서 흔들리지 않으실 각오와 준비가 되신 분들만 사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그럴 확률이 높진 않겠습니다만은. 왜? 초보자분을 힘들어요. 어찌됐든 초보자분은 힘들어요. 왜냐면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미세한 반응까지 이분들은 큰 파동으로 느끼시기 때문에 그 얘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상담을 받고 같은 부동산을 추천받더라도 그거를 활용하는 분들 또 올바르게 해석하는 분들은 다른 거예요. 참 웃기죠. 참 웃긴 거예요. 우리 똑같은 뉴스 기사를 읽고서도 해석이 달라요, 서로가. 이 내 집 마련과 갈아타기 한 번 잘못하면 평생 실수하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얘기지만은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 책 얘기 좀 할게요. 요 도서 얘기 요거. 지금 보시는 것은 난치병 어린이 후원 도서고요. 판매 대금 전액을 후원하는 겁니다. 도서 판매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 돈이 이것도 그래도 뭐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갔습니다. 개인적인 사비로 지출한 돈이고 기부한 돈입니다. 그리고 판매 대금에서 이 책을 찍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제하고 기부하는 게 아니라 판매 대금 전액을 기부합니다. 그래서 지금 1차 후원금 2천만 원을 우리 난치병 어린이 친구들을 돕는 데 후원을 했고요. 내일 드디어 이제 사랑의 열매 본사에 들어가서 인터뷰도 하고 관련된 기사 내용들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실 것이고, 그 인터뷰 내용에 제가 꼭 이 부동산 부자병법 구독자분들 얘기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그 내용 꼭 집어넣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부자병법 구독자분들이 이 책을 구입해 주셨기 때문에 기부할 수 있었고, 다만 한 가지 조금 더 부탁드릴 것은 아직 구입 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매일 9시에 들어가셔서 부동산 얘기만 듣고 가지 마시고, 어려운 시국에 기부는 어려울 때 하는 겁니다. 다 같이 먹고 살기 좋을 때 하는 것보다 이런 시국에 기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좀 동참해 주시면 좋겠고요. 좋은 취지로 하는 거니까 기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말했죠. 약간 강제성이 있어야 돼요. 운동도 혼자 하는 건 어렵잖아요. 우리가 PT를 왜 받겠습니까? 약간 강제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고, 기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밤 9시에 또 뵙겠고요. 한 시간 동안 고생하셨고 노래 들으면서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박병찬의 부자병법의 박병찬입니다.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누나가 되었어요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보이는 이 사진의 친구는 제 딸입니다. 이게 어떤 책이냐면요, 우리 교회 목사님께서 아주 아픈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도왔으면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또 어린 친구들 중에서 특히 이 희귀 난치병 있는 친구들을 좀 도우면 좋겠다라는 그 취지가 너무 좋아서 시작하게 된 일입니다. 책은 정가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15,000원 중에서 우리 유통과 이 판매 구조상 나가는 비용이 9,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15,000원의 책을 팔아서 6,000원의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아픈 친구들을 많이 도울 수 없기에 총 3,000부를 찍은 이 책에서 1,000부만 인터넷 서점과 일반 서점에 유통을 시키고 2,000부는 제가 유통 마진 없이 직접 판매를 하겠다라고 해서 총 2,000권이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책의 출판 비용은 총 1,755만 원이 들어갔고, 그것은 제 개인적인 기부 형식으로 쓰겠습니다. 이 책 판매 수익 전액은 우리 난치병을 앓고 있는 우리 미성년의 어린 친구들을 돕는 데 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주시고 또 온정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서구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해주실 내용은요, 계좌로 지금 보이시는 이 계좌번호로 도서 금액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원래 이 책의 정가는 15,000원입니다. 다만 저희가 전문 판매업이 아니기 때문에 포장이며 배송이며 깔끔하게 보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회사 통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직접 연락 주셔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손수 이렇게 자필 서명을 꼭 해서 감사의 뜻을 이렇게 좀 보내드릴 수 있는 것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만 원 이상을 부탁드립니다. 택배비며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도서 금액을 보내주실 때는 받는 분 통장에, 즉 입금자명을 성함과 전화번호 4자리나 본인이 알 수 있는 이렇게 내용으로 좀 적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박병찬 6640, 이게 제 핸드폰 뒷자리입니다. 나는 이렇게 할지 모르신다 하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그냥 보내주시고요. 저희 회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저희가 혼선이 없도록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서 금액을 보내주신 후에는 도서 주문 이 도메인을 클릭해 주셔서 배송 내역, 성함, 금액, 그리고 받으실 주소 이걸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컴퓨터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영상 바로 하단에 도서 구입 신청 페이지라고 떠 있을 겁니다. 그 도메인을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페이지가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수량, 그리고 도서는 제목은 누나가 되었어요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주문하시는 분의 성함, 입금하신 금액, 그리고 핸드폰 번호, 그 다음에 배송지 주소를 이렇게 적어주셔서 이렇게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도서를 구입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우측에 보시면 조그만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글이 나오는데요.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가 있고 도서 구입을 설명해드리는 블로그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도서구입 신청 페이지가 뜹니다. 도서구입 관련된 필독 사항이 적혀 있고요. 원하시는 수량을 한 권, 두 권 또는 기타 권수 적어주시면 되겠고, 도서명 선택해 주시고 주문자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주문자분의 입금자명의 성함과 핸드폰 번호 뒤 4자리를 함께 적어주시면 혼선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입금 금액, 입금하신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 배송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안내는 다시 나와 있고요. 아래 보시면은 개인정보 수집 동의 체크하시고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누나가 되었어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